안녕하세요, Hyemssam입니다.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중 변경 시행 예정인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제사십칠 조의 이에서 빨간색 부분인 칠 항의 삼 번이 변경된 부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응급장비는 AED, 자동심장충격기이고요. 월 일 회 이상 점검하는 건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 결과를 시군 구청장에게 보고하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작년 십이월에 공포했고 육 개월 뒤부터 실시라 당장 내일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부터 실시 적용됩니다. 이전 AED 영상에서 점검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었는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직접 체크리스트를 프린트해서 작성하고 매달 내부기한에서 남겨두는 것이고, 두 번째는 중앙응급의료센터 사이트에서 체크리스트를 작성하는 거예요.
이제 이 일 번 방법을 실시하고 각 관할 보건소 담당자에게 송부해야 됩니다. 이 번 방법은 사이트에서 연동되어서 변경 없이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전에도 편리함을 이유로 두 번째 방법을 추천드렸었는데요.
두 가지 방법 중에서 편한 방법으로 관리하시면 되고, 작성한 체크리스트는 관리 지침에 따라 별도로 AED 관리 대장에 보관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개정으로 더더욱 두 번째 방법으로 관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점검표는 출력 후 삼 년간 보관하셔야 됩니다. 변경된 부분을 반영해서 다시 영상을 촬영할까 했는데 촬영, 편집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어 앞으로 소소한 변경사항은 변경 부분에 대해 짧은 영상으로, 앞으로 업무 영상은 최신 영상과 함께 이전 영상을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